춘향이가 후리가케 너무, 너무 좋아해. 잘 먹는다. 어, 형 내려가나?
어.
응. 내가 나타나니까 이 까마귀들이 이제 뭐 먹을 게 있으면 위에서 막 이러고 있는 거지.
그러니까 모여 있구나.
어. 내를 따라다녀, 얘들이. 에, 돌아버려. <laughs>
알고 그런 거구나.
하늘에 있으니까 내가 얼마나 잘 보이겠어. 형 가? 내려가요. 나뭇가지를 떨어뜨리고 막 난리 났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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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남은 거 먹어라. 여기 사료 있다. 컴플리트.
콧소리? 형님이가? 형님 누워있는 거야? 올라가자. 콧소리 올라가자. 아유, 가자, 콧소리. 어, 올라와, 올라와. 콧소리 가자. 얘 밑에서, 요즘 밑에서 시찰하고 있는 거야, 아침에? 빨리 가자. 응, 콧소리 빨리 가자. 올라가자. 갑시다. 올라가자. 가자. 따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띠리리리리 띠리리리 빠방. 빨리 오세요. 코소리 씨. 빨리 와요. 응? 캐리, 닌자 애기들아, 살바도르 달리. 내가 아빠 이름을 내가 오늘 아직 못 지었다. 어제 바빴어. 오늘 지어 오겠다. 가자. No, 코소리. 캐리 왔구나. 올라가자. 후리야케. 후리카게가 후리야 바꿔자고 후리야케래. 후리카게, 카 같은데? 후리카게. 바가 역시 빠르군. 바, 일로 와라. 사료도 금방 보였던 것 같은데. 쌀, 쌀, 쌀 이러면 안 되지. 또, 뭐야, 니 애기, 야, 애기한테 왜 마? 캐리야, 니 왜 그러는데, 니 애기한테. 어? 어? 안 끊어, 안 그래. 일로 와. 어? 일로 와라. 먹자. 먹자. 야, 자, 아기 일로 와. 자, 먹어. 야, 캐리 일로 와, 너. 왜 애기 못 먹게, 왕, 이렇게. 어? 엄마 그래야 되겠어? 어? 낳고 독립시키면 끝이야. 이 한국 엄마들 이렇게 너무 가보해서 문제잖아. 나는 서양식이야. 응?
왔어? 도야, 일로 와. 일로 와라. 혼자 왔네. 우리 똑똑한 도. 일로 와. 밥 먹자. 혼자 왔어? 엄마 어디 갔어? 일로 오세요.
처음에 뭐 좋을 때나 그렇게 나가는 거지. 그러면 나중에 안
아니. 그거 다 먹었어? 그 누구야? 올블랙이야. 아, 있네. 바네. 바가 제일 활발한데. 그루밍 하냐? 그루밍 하고 있어? 그루밍 하고 있어? 응? 안녕. 내일 봐. 도야, 내일 보자. 안녕.